일단 이번 책 제목은 피구왕 서영이야.
네. 피구왕?
어, 나는 이거 당연히 장편 소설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는 소설집이었어.
오. 아, 소설집이요?
여기 페이지에 뭐라고 써있냐면 전국 동네 서점에서 입소문을 타고 화제가 된 책이라고 돼 있어.
음. 오,
근데 진짜 그것도 그런 게 이게 발행된 날이 2019년 1월 23일이거든?
음, 음,
근데 내가 이거 추천받은 날이 아마 이 바로 직후쯤이었어. 며칠 되지 않아서였어.
호,
그럴 정도니 확실히 입소문이 났긴 났나 봐.
그러게.
응. 근데 나 이 책 읽은 지 너무 여러 날 지나서 기억이 정확할진 모르겠는데 최대한 메모를 활용해서 얘기를 해줘 볼게.
음, 음.
맨 처음에
네, 뭐를 활용해서, 어, 어,
주인공인 서영이가 이사가는 씬으로 시작해.
어,
편지할게. 응, 놀러 갈게. 편지한다는 약속. 놀러 가겠다는 약속. 이전 학교에서 사귄 친구들과도 벌써 수십 번은 더 주고받은 익숙하고 가벼운 약속을 또 했다. 서영은 이제 약속을 지켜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키지 않아도 괜찮은 말을 주고받는 게 아닐까 하고 생각했다. 약속할 때의 마음은 거짓이 없지만 그 마음의 지속 기간은 아주 짧다는 것을 몇 번의 자리 옮김을 통해 자연스럽게 깨닫게 된 것이다. 누구의 마음이 변해서가 아니라 더 중요한 것들이 생겨 잊게 될 것을 알면서도 오늘도 마지막으로 약속했다. 여기 약간 공감 가서 넣어놨고,
음,
얘는 이사를 자주 다니는 애야.
음흠,
그리고 얘는 개인적으로 책을 너무 좋아하는 애야.
오,
근데 약간 밖에서는 그거 내색을 잘 안 해. 왜냐면 약간 이상한 애처럼 보이니까.
음,
그리고 막 부모님한테도 자기의 이야기를 잘 안 하는 애야. 맨날 이제 괜찮은 척하고 뭐 그래.
음,
왜냐면 부모님이 그걸 기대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전학을 갔는데 왜 막 처음 전학 갔으면은 되게 눈치를 많이 보잖아.
음,
가서 어느 집단에 속해야 될지 막 이런 고민들을 한단 말이야.
음,
그랬는데 자기가 의도치 않게 일진 집단이라고 해야 될지 하여튼 이제 그런 애들 집단에 속하게 됐어.
음.
얼떨결에.
헐, 헐,
원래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했거든.
어,
원래 첫날 짝이 된 윤정이라는 애가 있었는데 걔는 뭔가 이상하게 그 마음을 척척 알고 막 배려 되게 알아서 잘해주고 막 그런 좋은 애였어.
어,
근데 그 일진 집단이 얘랑 친해지는 걸 막았어.
오, 응, 헐,
그래서 얘가 윤정이가 왕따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
어,
그리고 그걸 그 일진 집단이 주도하고 있었고 그 일진 집단 중에 현지라는 애가 있는데 걔가 이제 거기서 왕 같은 존재야.
음,
걔는 막 되게 잘 살고 막 그래.
음,
근데 걔가 이 서영이를 마음에 들어 했어.
음,
그래서 정말 어쩔 수 없이 얘는 막 거절할 수도 없이 그 거기 속하게 된 거야. 근데 왜 마음에 들어 했냐면
음, 어,
얘가 그 첫날 방과 후에 그 일진 내 애들이 막 피구를 하다가 인원수가 부족해서 얘를 불렀어.
음, 음, 음,
그래서 같이 했는데
음, 음,
이제 얘로서는 여기 얘네한테 잘못 보이면은 앞으로 인생이 피곤하겠다 싶어갖고 진짜 열심히 한 거야.
음,
근데 거기서 의도치 않게 피구를 너무 잘해가지고 갑자기 피구 잘하는 애로 그 애들한테 각인이 돼버렸어.
오, 와우. 그런 애들 인기 많지.
자, 그러고서 이제 그런 생활을 지금 며칠 하고 있었어.
음, 음,
읽어줄게.
네.
야, 이서영 진짜 피구 잘하지 않냐? 서영이 덕에 우리 반 1등 할 것 같아. 최근 현지는 아이들 앞에서 부쩍 이런 식으로 서영을 추켜 세우는 말을 많이 했다. 현지는 이서영을 이루고 있는 여러 가지 중에서 피구를 잘하는 이서영에 매료된 게 분명했다. 피구팀을 나눌 때 꼭 서영을 첫 번째로 호명하는 유현지. 거침없는 공격으로 상대팀을 죽이는 서영을 바라보는 유현지. 경기가 승리로 끝난 후 서영의 공로를 치하하는 유현지.
그치.
<laughs> 현지는 확실히 피구 코트 안에서 유난히 서영을 아꼈다. 서영은 자신이 코트 안에서 보여주는 모습 덕분에 코트 밖에서도 현지의 바로 옆자리를 차지했음을 잘 알고 있었다. 경기할 때마다 아낌없이 호감을 보내던 현지는 어느덧 서영에게 피구왕 서영이라는 별명까지 지어주며 장난을 치곤 했다.
어, 시승 받겠다.
그래서 이제 별명이 생긴 거야. 제목인 피구왕 서영으로. 그러다 보니까 얘가 약간 왕 같은 존재다 보니까 다른 애들도 다 얘를 피구왕 서영이라고 막 장난치듯 불러.
오, 어, 어, 어,
근데 얘는 사실 여태까지 운동에 별 관심도 없었고 그런 애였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런 별명이 생겨서 이제는 어쩔 수 없이 피구를 잘해야만 되게 된 거야.
어, 어,
그래서 방과 후에 아무도 몰래 피구 연습을 매일 해.
어, 어,
벽을 상대로.
호, 어,
그랬는데 거기에서 윤정이를 만났어.
어. 설마. 안 돼.
근데 학교에서는 공식적으로 걔가 왕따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서영이도 학교에서는 막 애써 모른 척했단 말이야.
아, 아니다. 어. 음, 음,
윤정이가 마음에 듦에도 불구하고.
음,
그래서 거기서 마주친 게 너무 반가웠어. 물론 막 대놓고 반가워할 순 없었어.
음,
왜냐면 학교에 가면 다시 모른 척 해야 되니까.
음,
근데 그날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자기도 모르게 그 왕따에 동조했고 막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도 탓하지 않았고 서로 너무 잘 맞았어.
음. 어, 헐.
그러다가 어느 날은 한 며칠 있다가 윤정이가 집에 초대를 했어.
어, 음,
근데 서영이로서는 이제 가봤더니 윤정이도 책을 좋아하는 아이였던 거야.
음. 와, 소울메이트잖아.
어쩐지. 어. 근데 얘가 첫날 이사 왔을 그날에 현진의 집에도 갔었거든. 근데 그 집은 진짜 부잣집이었고 뭔가 편안하진 않았어.
그 없는 것 빼곤 다 있는 집인데 그냥 마음에 들진 않고 그냥 편하진 않은.
어.
아, 아, 미안.
그래서 이제 현진의, 집- 아니, 현진랜다. 윤정이네 집에 들어간 거지. 그래서 여기 조금 읽어줄게.
음, 음.
오래된 책에서 나는 나무 냄새 때문인지 윤정의 방에서는 숲의 향기가 났다. 현진의 집에서 맡은 여유의 냄새와는 다른 종류의 좋은 냄새였다. 현진의 집에서 맡은 냄새가 편안하긴 하지만 열등감을 자극한다면 윤정의 방에서 나는 숲의 향기는 어딘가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아 무방비로 마음을 내려놓게 되는 그런 냄새였다. 두 사람은 숲의 향기에 파묻혀 함께 책장을 넘겼다. 이렇게 같이 책도 읽고 같이 피구 연습도 하고 그랬어.
와, 너무 예쁘다.
근데 같이 하다 보니까 둘 다 피구를 너무 좋아하게 된 거야.
어,
윤정이는 원래부터 피구를 좋아하긴 했지만, 근데 얘는 한쪽 손에 어릴 때 무슨 병을 앓아가지고 한쪽 손이 자유롭지가 못해.
어, 어, 음, 어,
그래서 얘는 따로 그렇게 혼자 연습을 하는 거야.
어,
근데 서영이 마음속에서는 이렇게 피구가 너무 즐거운데 막상 학교에서 하면 경기고 또 그 일진들, 현지 막 그런 애들의 기대감과 이런 게 있으니까 마냥 즐겁지만은 않아.
어, 음,
거기다가 또, 거기서 윤정이에 대한 어떤 배척 같은 것도 느껴지고 자기도 거기 동조해야만 하니까 또 불편한 거야.
못하면은, 어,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학교야.
어, 어,
평소에 맨날 윤정이랑 몰래 밖에서 만나고 그렇게 밖에서 연습하는 게 이어졌어.
어, 즐기겠다, 언젠가.
근데 그랬는데 현지가 뜬금없이 늘 그랬듯이 너는 거절할 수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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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치 이런 거를 내포하고 얘를 어디에 초청을 했어.
어,
같이 가자고 불렀어.
어,
그래서 이제 얘기가 나와.
어.
오늘은 같이 연습 못할 것 같아. 윤정은 살며시 고개를 끄덕이곤 더 이상 묻지 않았다. 서영은 울타리의 안과 밖을 넘나들면서 이중생활을 하는 것 같아 마음이 불편한 순간이 많았는데 특히 윤정이 이렇듯 초지일관 덤덤한 태도일 때 더 불편했다. 현지와 윤정은 기본적으로 관계를 이어가는 방식이 달랐다.
현지는 울타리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자신의 영향력 안에 있기를 원했다. 관계를 관리하고 통제하는 모습은 독재자에 가까웠지만 그만큼 울타리 안의 관계에 큰 애착을 보였다. 자신의 울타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관심이 많고 적극적으로 행동을 취하는 현지의 방식이 때로는 목을 죄는 답답함으로 느껴지기도 했지만 확실한 보호 아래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해주었기에 모두 순종했다.
어,
이런 분위기야. 그래서 학교에서는 이제 현지의 말에 모두들 약간 암묵적으로 명령을 받듯이 행동하는 게 불편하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현지가 주는 보호 같은 게 있었어.
음, 어,
뭐 예를 들어 뭐 피구를 하다가 이제 자기네 파가 뭐 공격을 받는다.
어, 어,
그럼 현지가 나서서 한마디 하면 전부 다 정리돼, 상황이. 뭐 그런 식이야.
오, 통이구나.
응.
어,
그래서 이렇게 얘가 오늘 못 나간다고 했잖아. 그래서 거기 갔다가 늦게라도 한번 나가봤어.
음, 음,
그 약속, 아니, 그 피구장 하는 장소에.
음, 아,
그랬더니 서영의 마음의 소리를 듣기라도 한 건지 공터에는 여느 때와 같이 윤정이 흰 공을 들고 서 있었다. 서영은 텅 빈 공터에서 혼자 피구 연습을 하는 윤정을 보는 순간 알았다. 윤정은 서영을 기다렸다. 현진의 집에 간다고 얘기한 오늘도 혼자 공을 들고 나와 피구 연습을 하는 윤정은 오늘과 같은 마음으로 매일매일을 기다렸을 것이다. 서영은 윤정이 관계에 아무런 미련이 없어 초연했던 게 아니라 언젠가는 서영이 먼저 다가와 주리라 믿고 기다렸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교실에서 단 하나 남은 관계가 혹시라도 끊어질까 조심스러워서 조용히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윤정의 마음이 보였다. 그 순간 서영은 와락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다. 미안해, 윤정아. 서영은 다짜고짜 미안하다는 말을 내뱉고는 참았던 눈물을 흘렸다. 서영은 볼을 타고 흐르는 눈물을 대충 훔치며 윤정에게 다시 미안하다는 말을 했다. 윤정은 갑작스러운 서영의 눈물과 사과에도 아무 말 없이 다가와 서영을 달랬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서영을 토닥이는 손길이 다 괜찮다고 위로하는 것 같았다. 그랬어.
허,
그랬는데 얘가 맨날 학교에서는 윤정이를 모른 척하고 그랬단 말이야.
어, 어,
근데 이제 마음을 새롭게 먹은 거야.
어,
내가 이렇게 윤정이가 좋고 그런데 학교에서 그렇게 늘 연기를 해야 되나 이런 현타가 온 거지.
어, 음, 음,
그래서 다음날 서영은 자리에 앉으며 윤정에게 안녕 하고 짧게 인사를 건넸다. 윤정 역시 서영에게 손을 흔들며 인사를 받은 후 여느 때처럼 학교에서 어색한 사이를 연기하기 위해 이내 입을 다물었다. 서영은 그런 윤정의 모습을 보자마자 마음을 굳힌 듯 말을 걸었다. 과학 수행평가는 다 했어? 특별할 것 없는 일상적인 질문에 윤정이 놀란 눈으로 서영을 바라보았다. 학교에서는 일상적인 대화조차 나누지 않았던 기이한 관계에 서영이 드디어 한 발을 내디디며 변화를 선언한 것이다. 윤정이 슬쩍 현진의 무니가 앉아있는 뒤쪽을 쳐다보는 것 같았다. 굽히기 싫어하는 윤정이 눈치를 보는 건 행여나 서영이 불편한 상황을 겪을까봐 걱정되기 때문이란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사실 서영도 뒤를 돌아 현지가 자신을 예의주시하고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었지만 그 마음이 고마워서 슬금슬금 올라오는 두려움을 꾹 누르고 윤정에게 한 번 더 말을 걸었다. 수행평가 아직 시작 못했는데 관찰일지 쓰는 거 같이 할래? 그래, 같이 하자. 우리 집에 갈까? 마침내 윤정도 서영의 용기를 받아들였는지 서영의 말에 한 번 더 질문으로 대답했다. 서영은 윤정에게 좋다고 대답했다. 뒤에 앉아있는 현지나 정은이 이곳을 보고 있는지 아닌지는 끝까지 확인하지 않았다. 이제 이렇게 해서 학교에서도 드디어 티를 냈어.
오,
그런데 어느 날 피구를 끝내고 나서
오, 어, 어,
들어가는 길이야.
음,
서영아! 현지가 나직한 목소리로 서영을 불렀다. 응? 아직 다른 애들은 몰라. 현지가 내뱉은 말에는 목적어가 없었다. 하지만 묻지 않아도 생략된 목적어를 알 수 있을 것 같았다. 현지는 서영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는 말을 한 것이다. 울타리를 부수고 나간 양 한 마리를 찾으러 온 목동 마냥 서영을 살살 꾀고 있었다. 하지만 서영은 울타리 안이 불편했고 울타리 안 양들과는 잘 지낼 수 없어 다른 곳으로 옮기기를 선택했다. 결국 유현지가 만든 울타리 안으로 다시 들어갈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해야만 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명확하게 입 밖으로 뱉을 순 없었다. 자, 이렇게 됐어.
어,
근데 결국 얘가 용기를 계속 내서 막 애들끼리 다툼이 일어났을 때도 당당하게 윤정이 편을 들고 이랬어.
음, 오,
그리고 한 번은 방과 후에 윤정이랑 얘기를 하다가 우리끼리 하는 피구는 너무 즐거운데 학교에서 하는 피구는 전혀 즐겁지 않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서영이가 너무 담담하게 학교에서도 그냥 피구만 생각해 이렇게 말을 한 거야.
어, 어,
그래서 얘도 막 학교에서도 피구에만 집중하려고 애썼어.
어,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애들을 막 반칙으로 몰아가고 할 때도 당당하게 의견을 제시할 수 있었어. 원래는 늘 눈치를 보면서 동조를 했거든.
어,
그래서 약간 이제 얘도 같이 공공의 적 같은 게 돼버렸어.
음,
그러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되자 윤정이가 학교에 오렌지를 들고 온 거야.
음, 어,
그래서 얘하고 이렇게 공식적인 교류는 잘 없었잖아.
어,
그래서 거기서 막 둘이 같이 막 그거를 까먹고 맛있게 먹었고 지금 이번에는 중요한 피구 시합이야.
<laughs> 어,
약간 뭐 체육대회 뭐, 막 그런 거였어.
오, 뭐 반대항인가? 어,
여기 지금 거의 마지막 씬인데 어떻게 되냐면 뚫어질 듯 바라보는 시선들이 칼날이 되어 서영을 찔렀다.
어, 음,
서영은 애써 무시하고 자리로 빠르게 걸어갔다. 이제 서영은 울타리 밖으로 나왔다. 어차피 다른 울타리에 있는 애들이야. 서영은 이렇게 생각하며 자리에 앉았다. 언제나처럼 서영보다 일찍 온 윤정이 서영을 반겼다. 윤정은 서영에게 슬며시 오렌지를 하나 내밀었다. 오렌지에는 검은 유성펜으로 선들이 그려져 있었는데 그게 꼭 피구공 같았다. 서영은 밝은 주황색 피구공 모양의 오렌지를 본 순간 귀여운 그림에 킥킥대며 웃을 수밖에 없었다. 향긋한 주황색 피구공에는 웃는 모양의 눈, 코, 입까지 그려져 있었다. 두 사람은 아침부터 웃고 있는 피구공 오렌지를 손에 들고 단단한 껍질을 까 달콤한 알맹이를 하나씩 입에 넣은 채 나란히 앉아 있었다. 서영은 입안 가득 달게 퍼지는 오렌지 맛이 꼭 윤정이 오늘도 우리 피구 재밌게 하자 라고 말하는 것 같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면 그 중요한 피구 시합에서 지거나 그러면은 분명히 현진애가 또 막 화내고 그럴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중요한 경기에서 피구공, 오렌지 색깔의 피구공을 보면서 이거는 맛있는 오렌지다 이거를 생각하고 서영이 그 윤정이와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막 피구를 즐기는 그런 걸로 끝났어.
음, 음, 음. 오, 우와, 재밌다.
윤정이가 왜 여태까지 애들한테 눈엣가시였냐면 또 학교에서 이제 다 같이 왕따 시키는 다른 애가 있어.
음,
걔는 약간 부모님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늘 좀 더러운 애였던 것 같아. 그래서 애들이 걔를 보고 하수구라고 불러.
음,
근데 윤정이는 그런 거에 막 분위기 같은 거에 굴복하는 애가 아니야.
심해, 정말. 어, 어,
그래서 왜 막 피구할 때 애들이 맨날 그 하수구를 갖다가 반칙으로 몰아세우면서 내쫓고 막 그럴 때 윤정이가 막 나서가지고 막 얘 반칙 안 했는데 막 이런 식으로 그러는 거야.
어, 음,
맨날 자기 의견을 당당하게 말하는 애였어. 그러다 보니까 애들한테 눈엣가시가 돼서 왕따가 돼버린 거였어.
음, 어,
하여튼 그래서 주인공 서영이와 같이 눈치를 안 보는 아이들로 됐지.
너무 훈훈.
응. 근데 이거 얘기해주고 싶었는데
어,
계속 얘기를 못 해줬잖아, 여러 날 동안.
어,
근데 이거 피구왕 서영 끝나면은 다른 편이 나오거든.
음,
아예 다른 이야기들이 나와.
음,
근데 이런 것들 읽어버리면 내가 이거 까먹을까봐 계속 안 읽고 있었어.
음. 아, 고마워요.
<laughs> 다음에 나오는 글들 제목 보니까 되게 재밌게 생겼어.
어떤데요, 제목이?
첫 번째 거 물 건너기 프로젝트.
예고편.
또 하이힐을 신지 않은 이유.
오,
또 까만 옷을 입은 여자. 또 알레르기. 다 재밌게 생겼어.
오, 우와, 두근.
근데 다른 건 짧아서 그냥 읽어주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너무 최근에 발매된 거라서 다 읽어주긴 좀 그렇다.
음, 그래요. 너무 재밌었어요. 고마워요.
어, 그래서 단기간에 입소문을 타고 퍼진 이유를 알겠어.
오,
되게 막 여러모로 공감되는 것도 있었고.
오,
그럼
하는, 어.
얘기밍 반 여러분 다음 <laughs> 시간에 만나요.
<laughs>
안녕. 스스.